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소식 여러분들과 공유하겠는데요. 자, 북한 농장의 총성, 민란의 불씨 타오르다 라는 제목을 적었습니다. 아, 지금 북한이 정말 식량 사정이 어렵습니다. 추수, 지금 추수 시즌인데 어, 추수해보니까 이거 어, 정말 뭐 두 달도 나기 힘들다. 이런 흉작 중에 대흉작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전방위적으로 민생을 쪼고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식량 사정이 제대로 안 좋으면 스스로 농사를 짓든지 어디 가서 철렵을 하든지 채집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라도 살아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고, 그러다가 단속에 당하면은 어, 강력한 처벌을 하는데 그러다가 정말 총성이 나와버렸네요. 그런데 이 민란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 봉기라고 하는 것은 억울한 죽음에 의해서 갑자기 불꽃이 튀는 겁니다. 지금 북한이 정말 위험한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이어 쏟아지고 있는 북한의 식량위기 경고죠. 올겨울은 정말 최악의 위기다, 어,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어, 제가 어제 그제 할 것 없이 계속 북한의 식량위기가 심상치 않다. 과거 천구백구십사 년 고난의 행군 시기보다 더 안 좋다. 어, 올해 작황이 너무 안 좋다. 그리고 어, 올 오월에 군량미를 풀었던 거 그마저도 다시 회수를 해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흉작인데 그걸 다시 주고 나니까 두 달치 식량밖에 배급을 못 받는다. 그럼 지금 시월인데 십이월 되면 끝난다. 그럼 그 다음 추수할 때까지 어떻게 사느냐? 이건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요점 알려드립니다. 어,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한반도 전문 웹사이트 분단을 넘어서는 북한의 작황에 대한 최근 보고서에서 올해 곡물 생산량이 예년 수준을 밑돌한 것으로 전망했다. 칠월 말까지 양호한 것으로 평가되었던 북한 내 다섯 개 곡창지대인 평안남북도와 황해남북도, 평양 가운데 황해남도를 제외한 지역에서 기상상태와 강수량 부족 등으로 상황이 나빠졌다고 평가한다. 매년 농작물 생산량이 수요보다 적은 북한은 만성적으로 식량 부족분이 발생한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종자와 비닐, 비료 등 농사에 투입되는 물자는 외부 도움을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것들이라 농자재가 외부에서 공급되지 않으면 매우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공급받지 못했다. 올해 수확량보다 우려되는 것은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되는 식량 사정이다. 뭐 권력 있는 자들은 그래도 먹고 살죠. 그런데 취약계층들은, 어, 힘없는 자들은 어, 진짜로 두 달치 식량만 받고 이제는 내년까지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스스로 자구책을 하러 나서는데 그것마저도 못하게 하고 있다라는 상황들이 앞으로 쭉 펼쳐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고혈을 빱니다. 자, 그러면서 부유층은 고급 쇠고기를 주네요. 주민들은 그런데 아주 찝찝하게 쥐고기 그리고 흑고니 고기를 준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인간이 어, 가장 분노할 때 중에 하나가 뭡니까? 상대적으로 차별감을 느낄 때입니다. 왜 쟤는 이걸 주고 나는 이걸 줘? 분노를 느끼죠. 근데 쟤는 저걸 먹는 거, 그런데 나는 이거밖에 먹을 수 없는 거, 그리고 이걸 뛰어넘을 수 없다는 현실, 이런 것들에 굉장히 분노가 나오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가 이 재벌들에 대해서 계속 어, 안 좋은 이미지를 주고 어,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를 갈라치기 하고 하는 정책들을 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북한은 보시겠습니다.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는지. 역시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와 같은 날 시월 이십팔일 알에프에이가 보도를 했는데요. 북한 관영 매체가 함경남도 광포 오리공장에 고니 사육장을 신설했고 고니사가 건설됨으로써 희귀한 관상용 조류이며 고기 맛이 좋고 약용 가치가 있는 검은 고니를 공업적 방법으로 길러서 인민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선전했다. 북한은 고니와 토끼, 타조, 해리서라고 불리는 괴물쥐 뉴트리아를 많이 사육했으나 최근 뉴트리아는 먹이를 너무 많이 먹어 사육이 중단된 상태다. 주민들은 워낙 먹을 것이 없다 보니까 쥐고기라도 감지덕지하며 받아 먹었는데 그마저도 명절 같은 특별한 날 조금씩 주기 때문에 불만이 많다. 당 간부와 고위층들은 구호 농장에서 생산된 질 좋은 쇠고기와 돼지고기를 꼬박꼬박 받아먹지만 주민들은 질 낮은 고기를 먹는 자신들의 모습에 박탈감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다. 전 세계 많은 지역은 백조를 먹는 것이 금기시되어 있고 중국에서는 검은 백조가 나쁜 징조를 상징하는 것으로 취급되는데 북한은 이를 먹기 위해 사육하기 시작했다. 자, 저는 뭐 이 검은 고니가 얼마나 성장 속도가 빠르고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어쨌든 중국하고 문화적 어, 그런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는 이 중국 바로 인접해 있는 이 북한 중국의 혈맹이죠. 어, 이 북한인들 입장에서는 검은 고니를 먹는 거 이거 좀 찝찝한데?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불길한 어, 어, 것의 대명사라고 하는 어떤 그 고기를 아무리 내가 배가 고파도 그걸 먹는 거 이게 좀 찝찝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더군다나 쥐, 쥐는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찝찝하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일반 인민들에게는 그 찝찝한 검은 고니를 주고, 그리고 뉴트리아, 아우 뉴트리아 얼마나 징그럽습니까? 그 쥐를 주는데, 아니 쟤들 간부들은 구호농장에서 쇠고기, 돼지고기 아주 마블링 좋은 이런 걸 갖다 먹네? 그걸 또 소문이 퍼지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왜 우리는 이걸 먹는데 쟤들은 저걸 먹어? 똑같은 조선 인민인데 왜 이래? 라는 상대적 박탈감, 그 박탈감이 점점 퍼지다 보면 분노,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이런 상황에서 정말 황당하게도 국방 세금을 걷습니다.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아, 미사일 쏘고 해야 되니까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로 어이없이 국방세를 걷는데 데일리 엔케이가 보도를 했습니다. 북한이 주민들에게 국방 강화를 명목으로 한 세외 부담 과제를 내린 것으로 전해졌다.
함경북도 소식통은 이십육일 데일리 엔케이에 지난 십오일 청진시 라남구역 인민위원회에서 동사무장 회의가 진행됐다라며 회의에서는 동사무소들에 제시된 파고철과 기름작물 과제를 오는 이십팔일까지 무조건 집행할 때 대한 지시가 포치되었다라고 전했다. 당국은 이번 사회적 과제가 국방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므로 국민적 자각을 가지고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예년과 달리 사회적 과제를 못한 주민들에게 현물이 아닌 현금으로 삼만 원 북한 돈으로 바칠 것을 강요하고 있어 불만을 사고 있다. 국방력 강화해야 되니까 돈이 없어. 야, 돈 내, 니들 전부 다. 그런데 어, 파고철 그리고 기름 이런 것들 내. 그런데 파고철, 아니 고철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어, 그래서 파고철이나 기름 이런 거 못 내면 일 인당 그냥 삼만 원씩 내. 이렇게 된 겁니다. 아니 삼만 원? 야, 이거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이 북한의 쌀 일 킬로그램이 한 오, 오, 육천 원 해요. 그러면 삼만 원이면 쌀 오, 육 킬로그램 정도의 비용입니다. 아, 우리도 쌀 오, 육 킬로그램 그러면은 뭐 제법, 어, 한 이만 원 돈 되죠. 이런 걸 북한 인민들 정말로, 어, 취약한 사람들인데 파고철 못 갖고 왔으니까 쌀 오, 육 킬로그램 살 수 있는 정도의 돈 갖고 와. 의무적으로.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 의무적인 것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 처벌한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처벌한대요. 수령이 준 과업은 곧 법이다 라고 노동신문에 대문짝하게 이렇게 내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북한은 수령의 과업은 이라고 강조하고 나서면서 성과 달성을 주문하고 있다. 이는 최고 지도자에 대한 충성 정도를 성과 달성 여부로 판단하겠다는 의미로 최근 김정은이 최고인민회의에서 시정연설을 통해 제시한 각종 과업을 반드시 완수하라는 뜻으로 풀이된다. 북한은 목표 달성을 실천하지 못하면 사실상 법을 위반한 것으로 치부해서 처벌을 내릴 여지도 남기고 있다. 무엇보다 신문은 이날 기사에서 소재가 보장될 때까지 앉아서 기다릴 수는 없다. 자기 맡은 일부터 혁신, 작은 것부터 기술 혁신이 중요라는 등의 언급을 한 기양 트랙터 공장 노동자들의 사례를 전하면서 원자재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기술 혁신과 열정으로 목표를 달성할 것을 강조했다. 성과 달성에 필요한 실질적인 지원은 전혀 없이 선전, 선동을 통해 주민들의 희생과 헌신만을 강조하는 모습이다. 이는 경제 실패의 책임을 주민들의 탓으로 돌리기 위한 사전 포석으로 풀이된다. 그래서 지금 국방 관련해서 과업을 내렸어요. 자, 일 인당 파고철 또는 기름 갖고 와. 가 안 되면 돈 삼만 원 갖고 와. 그런데 그거 안 드리면 이거는 수령의 과업은 법인데 니들은 법 어긴 거야. 그래서 처벌해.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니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게만 하지 말고, 야, 천구백육십 년대에 기양 트랙터 공장 그거 기억하지? 그때 부품이 없어가지고 트랙터를 못 만드는데 그, 어, 트랙터 공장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해가지고 결국은 없는 부품을 스스로 어떻게든 조달해서 삼천 대의 트랙터를 만들었다는 전설이 있잖아. 사실인지 아무도 알 수 없죠. 그런 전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따르란 말이야. 그렇게 하란 말이야. 야, 우리 할아버지는 솔방울로 수류탄도 만들고 축지법도 썼잖아. 하면 안 되는 게 어딨어. 해. 그리고 못하면 수령이 준 과업은 법인데 법을 못 지켰으니까 처벌이야. 라고 하는 겁니다. 기가 차는 것이죠. 자, 이러면은 아니, 식량은 지금 두 달치밖에 안 주는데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전 방향에서 못 먹고 살도록 일부러, 저는 이거 일부러 민란을 유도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일부러 이렇게 에, 돈을 못 벌도록 쪼고 있습니다. 아니, 벌금 삼만 원 갖고 오라고 해놓고 돈을 벌어야 벌금을 갖다 주죠. 그런데 이렇게 하네요. 시월 이십칠일 알에프에이가 보도를 했는데요. 최근 당국의 방역 요구 수준이 한껏 높아지고 있다. 주민들은 거리나 마을에서 마스크를 항상 착용해야 하며 손 소독을 자주 하고 악수도 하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고 저녁에 집 앞 길거리 노점 장사를 하는 것까지 단속하고 있다. 단속 성원들은 열차 손님을 대상으로 창고를 개조해 물품을 판매하거나 음식을 파는 매대가 모두 비법이고 위상 생태도 불결하다며 장사를 하지 말 것을 요구했다. 단속된 매대들의 벌금도 물렸는데 그 액수는 간단한 생활 물품을 파는 매대는 이삼만 원, 음식 매대는 오에서 칠만 원의 벌금이 매겨졌다. 종일 매대에 앉아 있어도 하루에 쌀 일 킬로그램 값을 겨우 버는 이곳 주민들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터무니없는 높은 벌금에 기가 막혀 말을 잇지 못한다. 아니, 그래서 내가 좀 돈 좀 벌려고 우리 집 앞에다가 매대 좀 해서 뭐 좀 팔려고 했더니 이게 식량 뭐 또는 뭐 어떤 물품 이러면은 하-, 단속, 야, 누가 누가 허락 받고 했어? 지금 이 코로나 시국에 누가 이런 장사하래? 이삼만 원 벌금. 너는 음식을 팔았어? 국수 팔았어? 오에서 칠만 원 벌금. 아니, 매상이 하루에 종일 앉아가지고 팔아도 매상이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쌀 일 킬로그램 값. 그런데 벌금이 쌀 십 킬로그램 이상의 벌금이 나온다 이거예요. 열흘에서 보름치 매상을 벌금을 때려버린다. 여러분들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보셨지만 이 기차가 가다가 서죠. 전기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내려가면 뭐 달려와가지고 판매하고 한, 그거 하지 마. 걸리면 또 이삼만 원, 오에서 칠만 원. 정말 기가 찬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국방세 고설 안 가지고 가면 돈 갖고 와. 이삼만 원. 어디 있습니까 돈이? 돈을 마련하면 이걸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쌀이 없으니까 주민들이 곳곳에 가서 철렵을 해야 되죠.
우리는 천렵을 재미로 하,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 뭐 그렇게 재미로도 안 하니까 뭐 온 하천에 물고기들이 넘칩니다. 그런데 알에프에이가 시월 이십칠일 보도했습니다. 정말 슬픈 이야기들인데요. 얼마 전에 룡당리에 사는 한 주민이 강에서 물고기 잡이를 했다가 단속되었다. 생활이 매우 어려운 집이라고 하는데 강에 그물을 치고 고기잡이를 해서 방역 규정을 위반했다고 일 개월 노동 단련대 처벌을 받았다. 먹고 살 게 없어서 강에서 물고기 좀 잡았는데 걸려가지고 방역 규정을 위반했답니다. 지금 뭐 이 방역 규정은, 어, 이 대한민국은 이 방역 규정을 가지고 어, 완전히 사람들을 못 모이게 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정치 방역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그냥 국가 생존 방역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방역 규정을 위반했다. 물고기 강에서 좀 잡았다고 일 개월 노동 단련대, 일 개월 강제 수용소 노동 단련대 처벌을 받았다. 기가 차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강에서는 이렇습니다. 바다는 더합니다. 이달 초 일부 주민들이 서해안의 완충지대가 설정되지 않은 곳을 이용해 몰래 물고기를 잡으려다가 경비대에 단속되는 사건이 있었다. 이들은 모두 처형될 예정이다. 철산군 앞바다에 물고기가 넘쳐나서 앞바다에만 나가도 쉽게 잡을 수 있다. 체포된 주민들은 당장 먹을 것이 없으니 몰래 나와 물고기를 잡으려 했던 것인데 이 사건 때문에 서해 쪽 바다 경비가 강화되었다. 최근 국경경비대 수면제 사건까지 있어서 시범 게임으로 공개 총살될 가능성이 크다. 먹을 게 없어서 저 바다에 지금 물고기 천지인데 그래서 물고기 좀 잡으러 갔다가 걸려가지고 공개 총살될 예정이랍니다. 왜냐? 지금 북한이 정말 황당한 게 동해 지역은 물고기를 잡아도 되는데 서해 지역은 잡으면 안 된다. 방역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은 서해 지역은 이 중국 어선들이 하도 많이 오니까 서해 해군사령부가 그 중국 어선들에게 어업권 팔았죠. 그러니까 어업권 팔았는데 다시 북한 주민들이 나가서 조업하면은 어업권 산 중국 놈들이 항의하지 않겠습니까? 그 중국인들의 조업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또는 내 어업권 팔은 이 소득에 대한 약속을 지켜주기 위해서 우리 주민을 죽게 하는 이자들입니다. 강에서 물고기 잡았다고 한 달 강제노동, 바다에서 물고기 잡았다고 사형. 이야, 어떻게 삽니까 여기서. 그런데 급기야 정말 이런 일이 터져버렸습니다. 어, 최근 북한 평안남도 문덕군에서 한 농장원이 군량미 접수조로 농촌에 나와 있던 군인의 총탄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이십팔 일 데일리 엔케이에 문덕군의 협동농장에 군량미 접수를 나온 군인 중에 한 군인이 지난 십구 일 밤 근무 중에 탈곡장 주변에서 어물거리는 한 농장원에게 사격을 가해 그 자리에서 즉사시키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 일로 주민들은 분노와 불안감을 나타냈다고 전했다. 어, 북한이 최고사령관 명의로 어, 쌀 이거 수거해서 군량미 다시 채워놔 라고 명령을 내렸죠. 그런데 그 쌀을 훔치러 오는 자들을 다 죽여 라고 또 명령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런 사건이 발생해버린 겁니다.
어, 이 평안남북도 또는 이 황해남북도 이 곡창지대 아니겠습니까? 여기 지금 청천강 하류 영변 핵단지에서 바로 아래쪽인데 그 문덕군, 어, 평야지대죠. 여기에서 발생한 일인데 어, 정말 근데 이 사람이 장애인이에요. 아주 안타까운 소식에 더해져서 북한 주민들이 더욱더 분노할 수 있는 개연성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어, 자세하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곡창지대에는 군량미를 확보하기 위해 파견 나온 군인들이 목숨으로 나라를 지키라 라는 상부의 명령을 받들어 공탄 세 발, 실탄 세 발을 장착하고 탈곡장을 지켜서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군은 앞서 군량미 접수와 관련해 두 가지 방침을 제시했는데, 첫 번째로 군량미에 손을 대거나 낭비하는 행위를 보면 가차없이 저지시키며 불복하는 경우에는 공탄과 실탄을 발사해도 좋다고 밝혔다. 그래서 군량미 지금 수거하러 왔는데 어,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 그걸 훔치러 오는 것을 용납하지 마라. 그러면서 공포탄 세 발, 그리고 그 다음에 실탄 세 발, 이렇게 여섯 발의 에, 탄약을 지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수상하다, 불복한다 생각이 되면 쏴라. 실탄도 좋다요. 실탄도. 그런데 이런 일이 생겼네요. 총을 쏜 군인은 이 농장원이 밤 열한 시경에 탈곡장으로 몰래 들어가려고 해서 사격했다고 사건 경위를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주민들은 살해된 농장원은 태어날 때부터 청각장애를 갖고 있었던 마흔두 살 남성으로 총을 맞고 쓰러진 위치가 탈곡장과 조금 떨어져 있고 탈곡장에 도적질하러 들어갈 정도로 무모하게 행동할 사람도 아니라며 군인의 설명이 석연치 않다고 반응했다. 아니, 태어날 때부터 청각장애예요. 청각장애란 말은 뭐 벙어리일 수도 말도 못하고 뭐 이런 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좋다 이거예요. 순한 사람이다. 뭐 훔치러 가고 이럴 사람 아니다. 그런데 당연히 청각장애니까 경고 소리를 못 듣죠. 그래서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뭐 어디론가로 가고 있으니까 그냥 쏴 죽여버렸다. 너무 억울하다, 안타깝다 라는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주민들은 아무리 탈곡장 주변에서 어물거린다고 해도 인민에게 총부리를 돌려 즉사시키는 군인이 과연 인민의 군대이고 인민의 아들이 맞느냐라며 속으로 울분을 삼키고 있다. 군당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 더 말이 퍼지지 못하도록 주민들에게 조용히 해달라고 당부했으나 주민들은 군민관계 문제는 항상 감추고 묻어버리려 하는 군당에 노골적인 비난을 나타냈다. 그래서 어, 이 노동당 입장에서도 이거 좀 부담스럽죠. 이런 일이 소문이 퍼지면 굉장히 이제, 어, 이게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민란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민란요. 피가 어, 보이면 여기에 군중은 흥분하죠. 군중이 흥분하는 큰 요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바로 피와 어, 강제성 폭행, 강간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피가 발생했어요. 그것도 장애인이, 사람 좋은 장애인이.
우리도 굉장히 큰 어, 어떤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한열 열사의 죽음, 마산에서 떠오른 시신, 뭐 이런 것들이 한국사를 바꾸었었죠. 이렇게 갈 수 있는 하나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이죠. 자, 한계까지 내몰리고 있는 주민들입니다. 북한 주민들, 생존을 위한 저항의 불씨를 지피냐. 저희 프랑스대혁명 사진인데요. 자, 인민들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판잣집에다가 살게 만들고 난방도 할 수 없고 식량은 더더욱 없고, 그런데 최고 권력층들은 김일성의 사저까지 무너버리고 river view, 강변이, 예, 강이 아주 잘 보이는 이런 view의, 끝내주는 view의 최고급 주택을 만들어서 나눠준다. 최고 권력자들에게. 이걸 또 정말 어이없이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방영해서 우리는 이런 데 살 거야 라고 자랑질을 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박탈감. 아니, 자기나 우리나 똑같이 공산사회주의에서 똑같은데 왜 우리는 쥐고기를 먹고 저기는 소고기를 먹고, 왜 우리는 판잣집에 살고 난방도 안 되고 수돗물도 안 나오고 전기도 없고 식량도 없고 뭐 좀 팔려고 나갔더니 단속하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초호화주택에 산다. 똑같은데 이거 뭐가 다르지? 그럼 똑같이 만들자. 내가 저기 가서 살자 라고 해서 프랑스대혁명처럼 이런 일이 발생할 것 아니겠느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방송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 보는 거 아니죠. 다 돌고 돌아서 북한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부디 북한 사람들이 이런 사실들을 좀 더 많이 알게 되고, 농장에서 정말 어, 그 마을 사람이 길 가다가 경고를 했는데 태어날 때부터 청각장애였던 순한 사람이 그 경고를 못 들으니까 그냥 지나갔는데 쏴 죽여버렸다. 인민의 군대가 인민을 그런 식으로 대했다. 말이 되겠습니까? 북한, 이제 저항의 불씨가 타올라야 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